<laughs> 계획대로군요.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더 이상 봐주지 않아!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신께서 진노하셨다.
도망칠 수 없어. 운명이여, 길을 비켜라!
도와주실래요? 함께 해주실 거죠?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천벌을 받아라.
몸 좀 풀어야겠네. 자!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질 수 없지. 여기야!
도와드릴게요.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허! 네가 존재했던 흔적까지 지워주겠어.
누군가 도와주면 좋을 텐데. <laughs> 몰라요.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싸우자.
내가 도와줄게. 내가 상대하지. 야!
실력을 보여주겠어?
어쩌지? 난 이런 거 못하는데. 빨리 해치워 버립시다.
영 거슬리네. 해치워야겠어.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누구도 도망가지 못한다.
도망칠 수 없어.
누군가 도와주면 좋을 텐데. 어머나,
실력을 보여주겠어? 하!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자!
도와주실래요?
얼마든지.
도와주세요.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천벌을 받아라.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차! 의뢰를 끝내야겠어.
질 수 없지. 응답하라!
침착하세요. 함께 해주실 거죠? 알죠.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신께서 진노하셨다.
도망칠 수 없어. 명하노니 승리를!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어쩌지? 난 이런 거 못하는데. 누구 없어요?
내 차례군.
몸 좀 풀어야겠네. 자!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도와주실래요? 서둘러 주세요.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부퍼답니다.
내가 상대하지.
실력을 보여주겠어? 다 태워버려!
누군가 도와주면 좋을 텐데. <laughs> 몰라요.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천벌을 받아라. 난 영원히 살 것이다.